야, 이거 하이볼 판매도 있다? 0칼로리 포케. 아까 그 이제 오지도 있고. 야, 산토리 하이볼. 벗겨버려? 산토리 하이볼. 산토리도 줘요? 야, 신난다. 확실히 잘 왔어. 가쿠빈이 무슨 뜻이에요? 산토리 하이볼.
이게 지금 예전
야, 너 많이 주는 거야 봐. 신난다. 우와, 신난다. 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 시간가
오리지널. 너는 뭘로?
아, 전 괜찮아요.
가쿠빈이 무슨 뜻이에요?
가쿠빈이 그 거북이.
저게, 이제 좀 들것처럼 생겼구나. 역시 위스키는 산토리죠.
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계세요.
야. 여기다 좀 넣어주실래요?
감사합니다.
여기다 좀 넣어주세요. 예. 여기 명함도 있나요? 이것도 뭐 프랜차이즈를 모집하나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, 그냥 홍보차 나온 거예요?
무슨. 아유, 낮술이에요, 무슨.
하이볼은 술이 아니야.
드세요.
음료야, 음료. 여기 벤치네. 아니, 이거 버릴 때 있으면 이거 버리고 내가 그거 받을게. 짱 탁구장이다.